예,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시지요? 이렇게 영상으로 찾아뵙습니다. 어, 함께하지 못한 시간이 이제 꽤 길어져서 이제 그립기도 합니다. 그러나 조만간 함께 이렇게 예배하게 될 줄로 기대하고 또 믿습니다. 어, 오늘 이렇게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오늘 이 영상은 앞으로 나라와 민족, 교회를 위한 골방기도라는 제목으로 매일마다 여러분들에게 또 문자나 에스엔에스로 전해질 예정입니다. 어, 부목사님들께서 돌아가면서 또 메시지를 준비하고 함께 이제 기도를 나눌 텐데요. 여러분 홈페이지나 또 유튜브를 통해서 관심 있게 또 찾아보시고 또 함께 기도에 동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최근에 이제 성도님들과 전화 통화를 이렇게 하면서 참 말씀을 열심히 읽고 계시고 또 예배에 또 승리하고 계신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참 기뻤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에 교회 다니는 사람으로 부른 것이 아니라 어, 교회 그 자체로 우리를 부르시지 않았습니까? 여러분들이 있는 그곳이 바로 교회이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임재를 의미하는 것으로 믿습니다. 여러분 있는 곳에서 어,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할 때에 주시는 그 은혜도 있겠지만은 골방에서 또 여러분 혼자 아니면 가족들과 함께 예배 드릴 때에 하나님과 또 대면하게 되는 또 큰 기쁨과 또 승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느 곳에서든지 예배 안에 승리하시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저는 예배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선포되어지고 또 능력이 나타나게 되죠.
오늘 이 절의 본문 안에는 예배에 나아감에 있어서의 조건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절 이렇습니다. 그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기서 거룩한 옷이라고 얘기하는 부분이 있죠. 이것이 뜻하는 바가 성경 안에 찾아보면 두 가지 정도로 찾을 수 있는데, 하나는 세마포가 되고 또 하나는 에봇이 되어집니다. 먼저 에봇에 대한 이야기를 나눌까 하는데, 에봇은 우리가 알다시피 제사장이 입는 옷입니다. 어, 출애굽기 삼십구 장 사십일 절을 보면 성소에서 섬기기 위한 정교한 옷, 곧 제사직분을 행할 때에 입는 제사장 아론의 거룩한 옷과 그의 아들들의 옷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에봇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다윗에 대한 이야기를 빠뜨릴 수가 없죠. 다윗이 사울로 인해서 굉장히 힘든 시절을 보냈습니다. 쫓겨다니면서 이리저리 피해 다니다가 굉장히 극한의 상황에 이르렀을 때에 그는 정치적인 망명을 하게 됩니다. 블레셋이라는 곳에 정치적인 망명을 하게 되는데, 그곳에서 그들이 거주할 땅으로 시글락을 이제 배정받게 되는데, 그곳에서 이제 삶을 시작할 즈음에 안타까운 또 일이 일어나게 되죠. 아말렉이 쳐들어와서 그들의 처자식들을 다 데려가게 되고 또 있던 그 처소들을 다 불태우게 되는 아주 어려운 일이 또 발생하게 됩니다. 이쯤 되었을 때에 참 이것만으로도 힘든데 그를 따라다녔던 많은 그런 수하들이 이제는 지치고 또 힘들었는지 그를 원망하기에 이르렀고, 심지어 돌을 들어 이제 다윗을 쳐 죽이려고 하는 말 그대로 사면초가의 상황이 그들에게 다가오게 되었습니다. 이때 다윗이 했던 말이 있습니다. 그것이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심금을 때리는 그런 귀한 은혜의 말씀이 되는데 바로 이것입니다. 에봇을 내게로 가져오라. 이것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이겠습니까? 제사장의 신분으로 나아가겠다는 것이죠. 이것은 그의 간절한 외침이자 기도였습니다. 장, 전쟁을 감당하는 장수가 창과 갑옷이 아니라 에봇을 입겠다고 하는 것은 자신의 신분이 장수이기 이전에 이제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는 바로 예배자가 되겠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우리 또한 삶에 다가오는 어떠한 위기와 어려움 앞에 우리의 방법과 수단을 찾으려고 하지만 그 이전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먼저 꿇어 기도하고 예배할 수 있는 그런 예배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다윗은 우리에게 그러한 사실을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두 번째 거룩한 옷은 바로 세마포입니다.
요한계시록 십구 장 팔 절에 보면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하더라. 세마포를 요한계시록에서는 옳은 행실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막의 벽이 세마포로 이루어져 있죠. 안과 밖, 그리고 거룩한 땅과 세상의 어떤 그런 경계. 여러분, 이것을 우리는 구별됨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우리의 삶의 내용 중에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인 여러, 저와 여러분들의 삶과 또 세상을 살아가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의 삶의 구별됨이 있습니까? 여러분, 뭔가 여러분들에게 다른 무언가가 있습니까? 당연히 하나님의 임재를 가지고 또 하나님의 임재를 중심으로 살아가는 인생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과의 삶과 단, 달라야 된다는 것은 너무나 자명하지 않습니까? 예배는 바로 이러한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나아가는 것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의미는 어디에서부터 시작됩니까? 바로 하나님을 주인 삼는 것, 그리고 그것을 주장하는 것, 예, 거기서부터 시작되었으며 그것을 주장하는 바로 그 현장이 바로 예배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예배자는 또 예배자로 서는 우리는 우리의 창과 방패를 내려놓고 우리의 방식, 우리의 노하우, 우리의 세상의 지식을 내려놓고 그 위에 하나님을 올려드리며 나의 모든 것을 태워버리는 그런 진심이 필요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 바로 하나님의 소리의 임재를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 안에 여섯 번 등장하는 표현에서 하나님의 소리가, 하나님의 소리가 이 표현이 계속해서 주어로 사용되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세상의 어떤 환경과 처지를 만난다고 할지라도 여호와의 소리가 주인이 되는 그런 사람, 바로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오늘 십일 절의 말씀이 있게 됩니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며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위로부터 오는 그 평강의 임재가 있게 될 것입니다. 예배를 드리는 순간마다 하나님의 소리를 거스르는 것들을 우리는 태워 없애야 합니다. 평강은 우리의 현실이 되기 이전에 내 영혼의 주인이 하나님이신 것을 먼저 주장할 때에 바로 임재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남은 한 주, 또 시작된 이 한 주의 모든 삶에 이러한 예배의 승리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 함께 드리는 기도.
창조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나를 구속하셨고 나를 지명하여 부르셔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물살이 세고 깊은 물을 건너갈 때에도 주님은 나와 함께 하십니다. 내가 위험한 불길 속을 지나가더라도 타지 않을 것이며 불꽃이 나를 사르지 못할 것입니다. 주님은 나의 주이시요 나의 구원자, 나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걷는 것과 같은 어둠 가운데 고통과 두려움으로 힘들어하는 이 백성을 위해 기도합니다. 사람들의 마음속에 두려움과 공포가 사라지고 하나님의 사랑이 임하게 하옵소서. 이 백성들 가운데 판단과 비난과 정죄의 모습이 사라지게 하시고 이 땅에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새롭게 할 성령의 새로운 바람이 불어오게 하옵소서. 이 나라가 혼란에 빠지고 어려움에 처한 것은 믿는 우리의 죄 때문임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얼굴을 주님께로 향하지 않고 세상을 바라보았습니다. 말씀과 삶이 일치되지 못하고 깨어서 기도하지 못한 것을 회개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두려움과 탐욕, 미움, 불신, 교만, 거짓, 우상숭배, 방탕, 음란을 버리지 못한 것을 회개합니다. 우리의 이기적 신앙과 이기적인 모습을 회개합니다. 먼저 주의 나라와 의를 구하지 않고 늘 현실과 문제에 집착하고 묶여 있었던 것을 회개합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교회, 정치, 경제 지도자들을 위해 기도하지 않고 판단하고 비난했던 것을 회개합니다. 우리의 죄와 허물을 용서하시고 다시 새롭게 하셔서 거룩하고 순결한 주의 백성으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백성이 되게 하옵소서. 모든 성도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시고 죄악으로 가득 찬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직분을 온전히 감당하게 하옵소서. 우리 믿는 자들이 성 무너진 곳을 막아서며 교회와 민족을 지키는 자 되게 하옵소서. 주님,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확산이 멈춰지게 하여 주옵소서. 백신이 속히 개발되게 하여 주옵소서. 바이러스를 퇴치하기 위해 애쓰는 의료진과 방역 관계자들을 지키시고 힘을 더해 주시옵소서. 모든 감염된 환자들이 속히 회복되게 하옵소서. 대구 경북 지역의 교회와 성도들을 안전하게 보호하여 주옵소서. 경제와 기업과 시장이 다시 정상적으로 돌아가도록 모든 상황을 주장하여 주옵소서. 이 백성이 더 이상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옵소서.
교회가 하나님의 공의와 자비의 말씀으로 무장하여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등 모든 부분에서 말씀의 선한 영향력을 끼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교회의 예배와 모임이 다시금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기회에 어둠의 영이 드러나게 하시고 모든 이단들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우리를 떠나지도 버리지도 않으시겠다고 약속하신 주님을 믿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므로 두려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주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영원토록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